히브리서 오 장에서는 아론보다 위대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중보자로서 사람 중에 대제사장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아론이 첫 대제사장이 됐는데 그 가족들은 계속해서 대제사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대제사장의 중보자의 역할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자기들의 죄를 속죄받게 된 것입니다. 오늘 여기 히브리서 오 장에서는 아론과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함으로써 예수님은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을 감당하신 위대하신, 아론보다 위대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증거한 것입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을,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 드리게 했다. 제사장은 사람들의 대표로서 사람들 가운데 뽑고 하나님의 임명을 받습니다. 제사장은 사람들을 위하여 속죄의 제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대제사장의 자격은 첫 번째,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람이어야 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론의 반차를 따라 세운 대제사장은 사람이면서도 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속죄제를 드려야 합니다. 속죄일에 수송아지를 드리고 백성을 위해서는 염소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나아가는 데 필요한 이 제사와 제사장이 중요한데, 그리스도는 자신을 위해 속죄제를 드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기, 없기 때문입니다. 아론의 반차를 따라 세운 대제사장들은 죄가 있는 대제사장들이지만 예수님은 죄가 없는 대제사장입니다. 구약의 시편 이 편 칠 절에 인용하면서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너를 낳았다 해서 그리스도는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아론의 반차를 따른 레위 자손이 아닙니다. 그런 레위 자손이 아닌 예수님을 어떻게 제사장이라 할 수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다시 창세기 십사 장에 나오는 멜기세덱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을 축복한 살렘 왕이고 대제사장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대제사장이고, 이 멜기세덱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어디서 태어났는지 어떻게 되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 멜기세덱은 혈통에 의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신 제사장이었습니다. 의와 평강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대제사장의 그 그림자로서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랐다고 말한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육체 가운데 계실 때 통곡과 눈물과 간구와 소원을 올렸습니다. 인내로서 기도하는 중보자였고, 또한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으로 온전하게 되어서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
이와 같은 사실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우리가 더 영적으로 성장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이르지 말고 젖이나 먹고 어린아이 같은 일을 버리고 단단한 음식을 먹는 장성한 자가 되어야 한다. 그래서 영적 성장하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해야 되는데 적극적으로는 예수님을 닮아가야 되고 소극적으로는 자기를 버려야 합니다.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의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다. 어린아이의 성장 과정을 보면 옆으로 이제 구르고 빙빙 돌고 기어가고 서서 있게 되고 걸어가고 뛰게 됩니다. 이와 같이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성숙이 계속 진행되어야 되고, 연단을 받는다는 말은 훈련함으로 분별력을 가져야 한다. 여기 분별력은 디아크리신인데 재판한다, 구별한다는 뜻인데, 분명히 깨달아 알고 그것을 선악을 분별하는 자가 돼서 무엇이 하나님 기뻐하는 것인지 그것을 알고 항상 깨어있는 그런 자가 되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렇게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사역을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고 주님의 중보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고 우리 모든 죄가 용서받고 구원에 이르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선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히브리서 오 장에서 말씀한 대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아론보다 위대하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눈물과 통곡과 간구와 소원을 올리며 온전히 우리를 장성한 자가 되기 위하여 또 끊임없이 훈련하게 하시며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감사하면서 영원한 구원의 그 은총을 힘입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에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